안녕하세요, 윌리입니다. 오늘은 언디셈버 초보자분들이 초반에 알면 무조건 이득 보는 꿀팁 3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막 시작했거나 오랜만에 복귀하신 분들 중에 중요한 걸 놓치고 계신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물약 설정? 그게 뭐가 어려워 하시겠지만 잘못 설정하면 피와 마나 부족으로 사망 확률이 확 올라갑니다. 액트가 진행될수록 상점에 파는 물약도 등급이 올라가는데요. 가장 좋은 물약은 최상급이 아니라 고급이 붙은 물약입니다. 즉 현재 액트에서 파는 가장 좋은 물약으로 계속 바꿔주시고 이전에 쓰시던 물약은 그냥 버리시면 됩니다. 언디셈버는 물약이 비싼 게임이 아니에요. 추천 설정은 생명력과 마나 둘 다 95%씩 챙겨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 여기 위에 모험일지에서 mastery 이 부분인데요. 여기서 두 번째 탭 연금술 mastery를 보시면 물약에 관한 업그레이드 내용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화면을 보시고 제가 찍는 순서대로 초반에 찍으시면 큰 무리 없이 클리어가 가능하실 겁니다. 마나 물약 쿨 타임 회복 속도를 5개를 다 찍고요. 그 다음에 바로 생명력 쿨 타임 회복 속도를 다 찍고, 그 다음에 밑으로 마나 물약 효과를 다 찍고요. 왼쪽 생명 물약 효과를 다 찍습니다. 그 다음에 다음 3단계에서는 합성 가속을 다 찍고요. 그 다음에 왼쪽에 결합 하나를 찍고, 제일 왼쪽에 유물 등급 물약 제조 가능 하나를 찍고요. 그리고 아직 밑에가 안 뚫렸으니까 여기서는 두 번째 흥정의 대가 두 번째랑 조합의 개편 두 번째, 여기를 두 개를 찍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네 번째가 열리게 되는데요. 여기서는 가장 먼저 찍어야 될 건 이 영감의 샘, 마나물약 사용 시 자원 소모 감폭되는 거를 찍고요. 그 다음에 이 왼쪽 생명물약 사용 시 상태 이상 즉시 제거를 찍습니다. 그렇게 되면 이 밑에 마지막이 열리는데요. 저는 여기서 아이템이나 에센스 확률 증가 비약을 쓰기 때문에 이거를 찍고요. 이제 남은 4포인트는 여기서 흥정의 대가 결합 가격 할인이죠. 요거 하나 찍고 마지막으로 합성 가속을 다 찍습니다. 자, 이렇게 찍는 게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들 하는 세팅이고요. 그리고 게임 중반으로 달려가서 체력 회복 수급이 어느 정도 잘 된다고 하시면, 그리고 또 그때 강화물약 벨트와 강화물약을 쓰신다고 하시면 과감하게 이 첫 번째, 두 번째 이 생명력에 관한 거는 다 지워주시고, 요걸 그대로 왼쪽에 있는 강화물약 지속시간과 강화물약 효과로 다시 찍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초기화는 얼마 안 하니까 편하게 찍으셔도 됩니다. 찍은 개수가 적을수록 이 비용이 적게 들어가게 됩니다. 그리고 이 연금술 mastery 레벨을 올려야 포인트를 받을 수 있는데, 이 레벨을 올리는 방법은 이 연금술에서 제작을 하는 방법입니다. 특히 이 세 번째 탭인 결합에서 제작을 하시면 연금술 mastery를 가장 빠르게 올려주니 참고 바랍니다. 이렇게 물약 설정과 연금술 mastery 두 가지만 챙겨도 생존과 마나 부족 확실히 어느 정도 해결이 됩니다.
자, 다음은 길드 가입인데요. 길드는 액트 2 이후 그리고 레벨 20부터 가입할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아무 길드나 가입하면 절대 안 됩니다. 인원이 많고 기부, 레이드가 활발한 활성화된 길드에 들어가야 길드 버프도 받고 레이드 보상도 받을 수 있거든요. 이렇게 기부와 레이드 보상으로 받은 길드 주화로 길드 버프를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. 버프는 경험치 증가, 이동속도, 피해, 치명도 등 최대 7개를 선택해서 켤 수가 있습니다. 문제는 이 버프의 레벨이 높아질수록 효과가 올라가는데 그 효과는 길드마스터와 부길드마스터만 올릴 수가 있습니다. 또한 레벨을 올리려면 길드원들의 빠른 성장이 필수입니다. 그래서 활성화된 길드에 들어가야 하는 겁니다. 또 그래야 하는 이유는 바로 길드 레이드인데요. 길드 레이드는 쉬움 5판 그리고 어려움 5판을 클리어하게 되면 보상으로 최대 210만 골드와 길드 주화를 15,000개를 줍니다. 또한 각 판마다 랜덤으로 길드룬 그리고 전설 상승 에센스 그리고 부적 회귀 에센스 등 다양한 아이템도 얻을 수 있습니다. 이게 진짜 핵심입니다. 좋은 길드는 초반 성장 속도를 확 바꿔줍니다. 꼭 좋은 길드를 찾으셔서 손해보지 않고 게임하시길 바랍니다. 다음으로는 모험가 등록인데요. 액트 1부터 각 마을에는 룬헌터 등록소라는 곳이 있습니다. 여기를 눌러보시면 첫 번째 탭에서는 신의 가호고 두 번째 탭은 캐릭터 특성을 볼 수 있습니다. 신의 가호에서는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고 캐릭터 특성에서는 두 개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. 처음 한번 찍을 때는 무료지만 다시 선택할 땐 각각 100만 골드가 들어가니까 신중하게 고르셔야 합니다. 추천 조합으로는 신의 가호에서는 세프다르의 가호, 자원소모 7% 감폭을 찍으시고요. 두 번째 캐릭터 특성에서는 발견한 아이템 회귀도 75%와 분해 시 보상 2배 획득 확률 15% 이렇게 두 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이 선택들이 가장 무난하게 쓰이는 조합입니다. 자, 이렇게 초반에 안 하면 손해보는 꿀팁 3가지를 정리해 봤습니다. 누구에게는 당연할 수도 있지만 또 다른 누구에겐 정말 꿀팁이 될 수도 있어요. 혹시 여러분들만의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 영상에서 꼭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즌 초반 모두 재미있게 언디셈버 즐기시길 바랍니다. 저는 윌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